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팀장 유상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천이십삼 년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부천여고 십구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첫째 항이 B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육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아, 우린 보자마자 에이엔이 공차가 마이너스 육이라서 아, 마이너스 육 엔 이렇게 시작할 거라는 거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고, 일 집어넣었을 때 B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육 플러스 B다 해서 에이엔 바로 찾아낼 수 있으셨을 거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모든 자연수 n에 관하여 요 관계식을 만족한다 라고 돼 있고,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뭐야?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니까 시그마 K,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니까 뭐야? 아, 에스엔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에스엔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 아, 결국 절대값 에스엔을 한 값이 십오 이상이 돼야 돼. 요렇게 지금 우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여서 당연히 어렵지 않게 지금, 어, 시험이 임박한 상황에서 당연히 센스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아, 얘를 보자마자 어렵지 않게 에스엔을 찾아낼 수 있을 거고, 에스엔의 식은 n에 관한 이 차식이고 상수항이 없는 디자인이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공차의 절반일 거니까 아, 마이너스 삼 엔 제곱 요렇게 뽑아낼 수 있고, 뒤에 n으로 끝나는데 일 집어넣었을 때 b 나와줘야 되니까 아, 플러스 삼 플러스 b다 바로 요렇게 뽑아낼 수 있겠죠. 그죠? 그럼 봐봐, 이 친구가 n에 관한 이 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디자인이니까 우리가 이 친구를 함수식으로 좀 표현을 해보면 어떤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지냐면, 아래에 있는 이 친구를 n축으로 놨을 때 그래프 개형이 이러한 식으로 그려지도록 될 거죠. 왜냐하면 봐봐, 봐봐, 얘가 마이너스 n으로 묶으면 삼 엔에다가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 요렇게 될 건데, 그럼 n에 관한 i가, n에 관한 i가 영이거나 또는 삼분의 b 플러스 삼일 건데 b는 자연수다라고 줬으니까 아, 이 친구 당연히 양수일 거라 아, 여기가 무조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고요. 그죠? 어렵지 않죠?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그런데 그 아이에다가 우변 전체 절대값 씌운 디자인이니까 뭐야? 아, 얘를 접어 올리는 형태로 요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접혀 올라가는 디자인이 만들어질 거고, 이 친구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 얘가 뭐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각각을 함수식으로 해석했을 때 십오보다는 크거나 같다, 즉 십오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모든 아이가 다 십오 이상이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여러분 잘 봐. 만약에 십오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 이 위쪽에만 있어야 되는데 아래쪽에도 존재하잖아요. 그렇지 않죠. 왜? 여기 있는 이 에스엔이라는 건 뭐야? n의 값이 자연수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거라, 아, 일에 해당하는 값들이 이렇게 이, 삼, 사에 해당하는 값들이 이 위에 쪽에만 있다고 하면 당연히 조건에 부합하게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얘를 쫓아갈 거냐면, 자, 모든 b가, b의 값을 작은 수부터 나열했을 때 n번째 수를 비엠이라고 하고, 궁금한 건 아, 비 원 더하기 비 투 더하기 비 쓰리 더하기 비 포 더하기 비 파이브니까 아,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b들을 순서대로 다섯 개를 더하겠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그럼 봐봐. 내가 b의 값을 순서대로 넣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가 일이고 이일 때는 삼분의 몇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가능한데, 만약에 여기가 삼이 들어가면 약분이 되면서 항번호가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십오보다 아래쪽에 점이 찍힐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생기면 안 되니까 결국 b는 몇이면 안 되냐면 b는 삼의 배수가 되면 안 되죠. 왜? b가 삼의 배수가 되면 이게 약분되면서 아, 여기 있는 이 친구의 항번호가 떨어질 거고, 그럼 영이 존재하는 에스엔이 영이 되는 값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십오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우린 안 거야. 아, b는 삼의 배수면 안 되면서, 그리고 대응되는 아이들이 방금도 얘기했지만 여기에는 걸리지 않고 요 앞에 걸린 다음에 거쳐서 그 다음 게 이쪽에 걸려야 십오보다 위쪽에끔 걸려야지만 이 조건에 부합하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아, 그럼 봐봐. 이 바로 앞에 있는 친구라는 건 뭐냐면 삼분의 b 플러스 이인 거고, 여기는 삼분의 b 플러스 사에 대응되는, 즉 n 값이 여기에 대응되는 아이가 되는 거라서, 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요 아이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십오 이상이다 라는 거니까, 원래 디자인은 이렇게 생긴 아이를 접어 올린 거라, 잘 봐. 내가 이 친구를 n의 자리에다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에다가 삼분의 b 플러스 이가 되고, 가로 열고 삼 곱하기 n이니까 뭐야? 그냥 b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 이렇게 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운 건데 씌울 필요 없죠. 왜? 원래 이렇게 돼 있는 아이가 접어 올린 아이가 아니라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될 거고, 이 아이가 십오 이상이다 이렇게 식 뽑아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봐봐. 이렇게 한다고 하면 플러스 b 마이너스 b 날라갈 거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앞에 있는 마이너스랑 만나서 삼분의 b 플러스 이가 십오 이상이다 이렇게 될 거고, 그렇다면 b 플러스 이는 사십오 이상이니까 b는 사십삼 이상인 관계식이 되면 만족이 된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쪽에 있는 게 더 밑에 있을 수도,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지금 밑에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얘가 조금 더 밑에 있어서 얘가 기준이다 라고 하면, 잘 봐. 그러면 자리가 모자라니까 이쪽으로 넘어갈게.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값 또한 십오 이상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얘를 집어넣을 건데 이 친구는 접어 올린 친구니까 부호가 반대로 되는 상황인 거라, 여기 있는 앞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주고 집어넣으면 n이 삼분의 b 플러스 사에다 가로 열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삼 날라가니까 그냥 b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한 이 친구가 십오 이상이면 되는 거죠. 헷갈리면 안 돼. 원래 빼기가 있었는데 접어 올린 친구 쪽에다 넣는 거니까 플러스로 바꿔준 거고, 요놈 요놈 뿔마로 날라가고 계산하면 일이니까 결국 삼분의 b 플러스 사가 십오 이상이다. 요런 디자인이 될 거고, 넘기면 b 플러스 사가 사십오 이상이 되는 거라 b는 사십일 이상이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봐봐. 얘가 아래에 있거나 또는 얘가 아래에 있는 상황을 우리가 따진 건데, 얘는 사십일 이상이고 얘는 사십삼 이상인데 우린 지금 또는의 상황이니까 뭐야? 아, 요걸 기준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되는 것들을 다 세는 거니까. 그럼 내가 지금부터 사십일부터 부합하는 걸 순서대로 여기다 밀어 넣으면 되는 건데, 잘 봐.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아까 안 되는 건 뭐야? B가 삼의 배수인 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삼의 배수 판단법 기억하시죠? 각 자리를 더해 삼의 배수인 게 삼의 배수인 거니까 아 이거 두 개 더하면 육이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 삼의 배수라. 이건 칠, 팔 되고 구니까 얘도 안 되는 거고, 그럼 얘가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 비 파이브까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죠? 결국 얘네들을 다 더해줘라는 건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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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더해달라는 이야기가 똑같은 거고, 그럼 사십이 다 공통으로 있으니까 더하면 이백에다가 더하기 사랑 육이면 십이고 삼이랑 칠이면 십이니까 이십인데 여기 일 있으니까 이십일 이렇게 돼서 뭐야? 이백이십일이 총합이 되겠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 아 그렇다면 일 번이 답이 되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등차 수열에서 에이엔을 직선으로 해석한다든지 n에 관한 이 차식이고 상수항이 없는 패턴의 에스엔을 이 차식의 형태로 바라보면서 푸는 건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 중에 하나니까 이런 것들 잘 연습해서 맞출 수 있도록 하시고요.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뿅.